송어 양식을 성공시킨, 그리고 송어 양식을 도입한 곳을 찾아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솔바위팜의 김필입니다. 야, 오늘은요, 국내 최초 송어 양식을 성공시킨, 그리고 송어 양식을 도입한 곳을 찾아왔어요. 야, 여기 평창이거든요. 평창. 야, 이 안에 송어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조금씩 보이죠? 이게 다 송어입니다. 이거 보세요. 야, 지금 여기 송어를 선별하고 있는 중이에요. 출하하기 전에. 야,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바짝바짝 뛰는 거 보시죠? 저기 다 송어입니다. 송어. 우와. 송어 날라다닙니다. 날라다녀. 야, 뭐 하시는 거지? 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출하 준비하시는 거예요? 출하 준비?
예.
와, 큰 거 작은 거.
예.
아, 큰 거 작은 걸로 분류하시는 거구나.
이놈 아빠가 한 거예요.
야, 큰 거는 얼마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봐봐요. 아, 가운데 무슨 띠가 있어요? 가운데 빨간 띠는 뭐예요?
무지개 송어.
에?
무지개 송어예요.
아, 이게 무지개 송어라는 거예요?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그렇구만요.
<laughs> 야, 그러면 요거 아까 저 보니까 되게 크던데, 저 정도 크기면 얼마나 키운 거예요?
예, 예.
요거 지금 여기 나오는 게?
예, 한 1년 2, 3개월.
이게요?
예, 예.
1년 2, 3개월.
예.
저희가 먹을 수 있게 이제 출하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얘네들은 그러면 어떻게 치어로 키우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알을 부화해서 키우시는 거예요?
알에서 부화가 돼가지고 1년 2, 3개월이면 이제 1.2, 3kg.
네.
성장이 돼서 지금 출하를 갖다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알을 짜서 부화해서 채란해서, 아, 그건 언제부터 하는 거예요?
예, 채란해서, 예. 이거 여기 한 40년 전부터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송어가 이식된 것은 이제 금년으로서 58년이 되고 있습니다.
58년이요?
예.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이 처음 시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58년 전에 우리 강원도 수산 공무원으로서 그 수산계통에 이제 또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송어 양식을 갖다가 처음 담당하게 됐습니다.
아, 그때 공무원으로서요?
예. 예, 예.
그때는 어땠어요? 왜 송어를 양식을 해야 되겠다라고 한 거예요?
아, 그 당시만 해도 전국에서 우리 강원도가 다른 도에 비하면 훨씬 그 생활 수준이 낮아서 송어 양식을 해서 그 도민들에게 수익 창출, 소득 증대 사업으로서 도 계획 사업으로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다른 어류도 많았잖아요.
예.
근데 왜 하필이면 송어였어요?
아, 이 송어는 이제 강원도의 환경하고 알맞은 고기입니다. 강원도에는 찬물이 많고, 그리고 이제 이 양식할 여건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송어를 택하게 됐습니다.
양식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여기 몇 평에 송어가 얼마나 있는 거예요?
예, 지금 현재 키우고 있는 것은 한 100여 톤 가까이 이제 생산을 합니다. 예, 예, 면적은 수면적이 한 3,000평 가까이 됩니다.
100여 톤. 몇 평이에요? 3,000평.
예.
그러면 일하시는 분들은 몇 분이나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세 분입니다.
아, 세 분이서 그러면은
예, 세 분이 관리합니다.
그 많은 거를 다 관리가 가능한 거예요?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이야, 혹시 매출로요, 연간 매출로는 어느 정도나 돼요?
예. 계절에 따라서 또 다르고 해서, 예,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많은, 전에보다 훨씬 많고 생산량이 많아서, 매출도 많은 편입니다.
그 금액으로 대충
예, 얼마 들까요? <laughs> 예, 한 10억 정도 될까요? 예, 예.
매출 10억. 아, 전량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예, 국내에서, 지금 현재는 국내에서 전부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횟집을 하고, 이제
낚시터.
낚시터의 경우는 겨울, 평창의 경우에는 겨울에 이제, 예, 맨손 잡기, 그다음에는 낚시, 이런 송어 축제가 있습니다. 예, 이런 축제를 인해 가지고 전국에서 한 서너 군데 이제 축제를 하고 있는데, 예, 그 짧은 기간에 한 400톤 정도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야, 그래요?
네.
아, 근데 일반 소비자들이 예를 들면 이게 유튜브를 보고, 아, 나도 송어 한번 먹어보고 싶다.
네.
이게 먹어보려면 여기까지 와야 돼요? 평창까지?
이게 여기 오는 것도 좋습니다만은 이제 그 거리 관계로 올 수 없으면은 저기 각 지역마다 판매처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어떻게 주문을 해야 돼요?
그 판매처에 연락이 되면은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있고 택배로 이제 주문을 받으면 택배로도 또 보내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